두경부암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암 중 하나로 주로 구강, 인두, 후두 등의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이 암은 조기 발견이 어려워 진행된 상태에서 진단되는 경우가 많아 치료가 까다롭고 예후도 좋지 않은 편입니다. 두경부암으로 인해 환자들은 음성 변화, 삼킴 곤란, 호흡 곤란, 통증 등 다양한 신체적 불편을 겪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어려움과 심리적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환자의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으며 더욱 효과적인 치료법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경부암의 치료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이번 연구에서는 기존 치료제인 cetuximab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치료 전략을 모색하고자 하였습니다. 특히 cetuximab을 기반으로 개발된 minibody가 두경부암의 치료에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세 가지 종류의 minibody를 개발하고 그중 가장 우수한 효과를 보이는 MI061의 특성과 항암 효과를 검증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cetuximab에서 유래된 세 가지 minibody를 대장균에서 발현하여 정제하였으며 이들의 용해도와 안정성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또한 인간 단백질 microarray를 이용하여 EGFR에 대한 결합 특이성을 확인하였고 A431 세포와 마우스 모델을 활용하여 minibody의 EGFR 인산화 억제 및 항암 효과를 평가하였습니다. 특히 MI061의 항암 효과를 xenograft 모델에서 cetuximab과 비교하여 종양 억제 효과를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 MI061은 다른 minibody에 비해 높은 용해도와 안정성을 보였으며 EGFR에 대한 높은 결합 특이성과 친화력을 나타냈습니다. A431 세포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MI061은 EGFR 리간드 결합을 효과적으로 방해하고 EGFR의 인산화와 하위 신호 전달 경로인 ERK를 억제하였습니다. 또한 A431 세포를 이식한 마우스 모델에서 MI061은 cetuximab과 유사한 종양 억제 효과를 보였으며 이로써 EGFR의 ERK 경로를 차단하는 기전을 통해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이 minibody가 두경부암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것을 확인하였으며 이는 향후 새로운 EGFR 표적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번 연구와 같이 microarray를 활용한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